스카니아 11톤 후축 냉장윙바디 구매 문의 010-8230-3388 신바람 트럭 TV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판매 물품 스카니아 11톤 후축 냉장윙바디 판매합니다. 연식 21년 6월 주행거리 38만 km 마력 280 옵션 오토 리타더 메인형 36만의 엔진오일 교환 길이 별표 높이 별표폭 9m 70별 255별 240 판매자 최선을 다하는 엄부장 검색창에 신바람 농기계 입력해주세요 구매문에 1533-5931 판매 금액 문의 최선을 다하는 엄부장입니다. 편하게 연락 주세요. 판매자 연락처 010-8230-3388 카니아 11톤 부축 냉장 윙바디 판매 합니다. 관심있으신 분들 연락주세요. 신바람 즐거운 쇼핑 신바람 농업 네트워크에서는 믿고 구매하실 수 있도록 쇼핑코너를 운영중입니다. 신바람 쇼핑몰 주소 http://simparam.com <놀람> 궁금한 사항은 전화주시면 자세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설정 부탁드립니다.